저는 2000년 성탄절 열흘을 앞두고 경기도 부천 상동 지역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22년이 지난 주일날 22주년 창립 기념 예배와 함께 전현표 목사 위임 예식을 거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프로그램 속에 저를 두시고 이끌어 가심을 저는 새삼 느끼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늘 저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창립 이후 7주년을 맞이해서 교회를 건축하고 오늘 이 시대 사명을 한 지역에서 22년 동안 있으면서 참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저에게 보여주시고 또 이루어 가심을 제가 여러분에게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너무나 감동을 주셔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다행히 오늘 저에게 또 말씀을 전하라고 해서 이렇게 다리에 섰습니다. 소망교회 제2교육관에 제가 첫 번째 여호수아의 발을 디뎠을 때가 벌써 한 13, 14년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확한 횟수는 모르겠습니다만 소망교회 제2교육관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석은 목사님 전도를 통해서 여호수아의 발을 디디고 오늘날까지 한국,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바로 조직체가 여호수아회다. 저는 확신하고 제가 하는 기도 제목 속에 목요일날 여호수아의 기도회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늘 어떠한 장애물도 다 거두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저는 하기 때문에 빠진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제외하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대강절 세 번째 주일로 보내면서 이제 성탄절을 열흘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성탄절이 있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알 수 있었을까? 인간은 아마도 항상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지식과 이해로 잘못된 신앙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잘 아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도 늘 하나님에 대해서 부족한 것이 내 자신에 있음을 늘 고백하고, 하나님, 당신은 도대체 어떤 분이십니까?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수십 독을 하면서도 늘 question mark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메시아의 오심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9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바로 메시아가 오심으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사람들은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 아니 친히 하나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의 사랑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좀 외쳐주십시오. 우리의 삶의 주인은 여호수아의 주인도, 우리 가정의 주인도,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도 오직 그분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호세아 선지자는 호세아 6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 힘써 알아야 합니다. 그의 나타나시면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정보를 알고 있는 뜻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안다고 하는 것은 정보의 습득이 아니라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됩니다. 예수를 안다는 것은 인격적인 예수님과 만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경험적으로, 그리고 관계 안에서 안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52절 속에 보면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 얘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은 시각장애인이면서 거지 신세로 살아가는 아주 비참한 사람이죠.
어느 날 여리고를 지나가는 예수님을 그는 소식을 듣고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길거리에 나가서 소리를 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얼마나 소리를 쳤던지 주변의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꾸짖으며 얘기합니다. 제발 좀 소리를 지르지 마라. 이제 좀 그만해라 할 정도로 사람들이 그를 질타했지만 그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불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던 길을 멈추시고 얘들아, 저 바디매오 저 거지를 이리 좀 데리고 와라. 그랬을 때 사람들이 그 거지를 예수님 발 앞에 데리고 왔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바디매오가 주저하지도 않고 선생이여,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바디매오 입에서 나온 그 고백은요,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 앞에 와서 예수님, 제가 지금 배가 고파요. 먹을 것을 좀 주세요. 제가 옷이 없어서 너무 춥습니다. 저에게 옷도 좀 주십시오. 지팡이도 좀 주십시오. 선글라스도 좀 주시고 견인견도, 나를 안내하는 안내견도 좀 붙여주십시오. 바디매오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 선생님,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 뭘까요? 내 눈을 뜨게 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이분이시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걸 고백하는 겁니다. 당신은 내 눈을 뜨게 하실 수 있는 전능자이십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사로가 죽은 그런 사건이 나오죠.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되었는데 예수님이 나사로의 집을 방문합니다. 그 나사로의 집에 방문했을 때 마르다가 나사로의 누이 동생 마르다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 왜 예수님이 이제 오십니까? 약간 원망하는 그런 뉘앙스가 그 말씀 속에서 느껴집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네 오라비가 살아나리라. 네 오라비가 살아나리라. 근데 이 마르다가 또 뭐라고 하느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이여, 내 오라비가 살아나는 것은 내가 알지만 주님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것을 제가 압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마르다는 죽은 자를 살리는 점에 있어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바디매오와 마르다의 그 대화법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은 나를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내 눈을 뜨게 할 수도 있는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고백했지만 마르다는 자기 오라버니를 살릴 수 있는 분이 바로 이분이시다. 이걸 그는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마르다가 믿지 않았다는 것은 그것을 원하지 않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빠가 살아나는 것을 가능하다고 생각했다면 당연히 그것을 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원함에도 불구하고 요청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대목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게 뭔가? 믿음의 한계가 원함의 한계를 규정지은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시각장애인 거지 바디매오의 간구는 위대한 것이다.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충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 간구는 놀라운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간구는 주님 당신은 나를 눈뜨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는 뜻입니다. 자기 확신이 아니라 그분에 대한 확신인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어떻게 이런 기도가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그가 예수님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바디매오의 머릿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안다고 하는 말은 바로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정보 수집 차원에서 앎이 아니고 체험적이며 인격적이고 관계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메시아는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 태어나신 분, 아버지는 요셉, 어머니는 마리아, 정치범으로 체포되어서 십자가에 죽은 사람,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 만약에 이렇게 예수님을 알고 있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 성경은 예수님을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태초에 계신 분, 상고에 만물이 창조되기 전에 계신 분이고 빛이 있으라 하신 분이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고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약속대로 성령이 오셨고, 또 그리고 그분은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본문의 흐름상 두 번째 모습, 이 심판자로서의 모습만 살펴보겠습니다. 심판은 우리에게 늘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이 다급적인 인생을 살면서 재판장에 가는 것을 우리는 되도록이면 안 가는 쪽으로 해야 됩니다. 저도 아직 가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재판장에 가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런 곳에는 가능한 가지 않는 것이 좋고 평생 가지 않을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좋은 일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경찰을 싫어합니다. 경찰이 있으면 괜히 마음이 움츠려지죠. 긴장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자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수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자라. 2000년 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로 태어나신 분은 구원자로 오셨지만 나팔절에 다시 오실 예수님은 심판자라고 성경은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서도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도 여러분 열처녀 비유와 양과 염소 비유와 달란트 비유, 이것은 심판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5장 9장 27절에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 오늘 메시아에 대해서 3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분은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이 메시아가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분의 심판 기준은 그분은 보이는 대로 하지 않고 귀에 들리는 대로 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시고 정직으로 겸손한 자를 판단하십니다. 심판자이신 메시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두 가지 의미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메시아는 우리를 위해 심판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제 지인께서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신호등을 건너오던 어르신이 지나가던 승용차에 부딪혀서 바로 앞에 있던 그 카센터가 있었는데 그 주인이 그 상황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분이 기꺼이 증인으로 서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난 후에 말이 바뀌었습니다.
자기는 정확하게 보질 못했다. 왜 그렇게 말이 바뀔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하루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왜 거짓말을 할까요? 거짓이 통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거짓이 먹힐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사는 이 세상에 왜 그렇게 불의가 판을 치는가? 불의가 통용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불의로 남의 것을 빼앗아도 누가 뭐라 하지 못합니다. 세상에는 그런 일들이 허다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라고 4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한번 4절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이 말은 공의로 가난한 자에게 심판자가 되어 주신다는 뜻입니다. 정직으로 세상에 이 겸손한 자, 약한 자의 판단자가 되어 주신다는 말입니다. 힘이 없어 하룻밤에 뒤집어지는 그런 판결을 보면서 어디서 어떻게 뒤바뀌는지조차 알 수 없는 억울한 상황을 당할 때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약한 자로 세상에 살아가지만, 우리 주님은 이 땅의 메시아로 오셔서 친히 우리의 뭐로 심판자로 서주신다는 약속입니다. 두 번째는 메시아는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심판자이십니다. 우리를 항상 피해자처럼 말씀을 드렸지만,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가해자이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 죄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더러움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속임이 있고 거짓이 있습니다. 나쁜 마음, 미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들지 않을 때는 다른 사람들과 겸허히 신경전을 벌이기도 합니다. 이거 우리가 로마서를 보게 되면 로마서에 나오는 많은 죄목들을 보면 거기에서 빠져나갈 사람이 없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항상 들어야 합니다. 항상 말씀 거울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심판합니다. 매번 우리의 양심을 통해, 상황을 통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마음에 깨닫게 하십니다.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그런데 우리는 귀를 닫습니다.
설교를 하다 보면 확실히 이런 설교는 부담스러워합니다. 제가 아는 서울의 대형교회 어떤 목사님이 누구라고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금방 아십니다. 그분이 저에게 전 목사, 심판 설교, 지옥 설교 이런 설교를 하면 헌금이 1억이 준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1억. 그 다음 주일날 출석률이 팍 떨어집니다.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늘 한국교회 강단에서 목회자들이 심판 설교를 안 하고 있구나. 지옥에 관한 설교를 하지 않고. 여러분, 심판과 책망의 말씀을 부담스러워하면 안 됩니다. 이 심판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슬비에 옷이 젖듯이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마음이 젖고 또 생각이 젖고 삶의 방향이 젖어야 합니다. 이것은 저주가 아닙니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가난해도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가난할수록 고난이 올수록 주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가난하고 고통받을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이 우리를 주님의 심판대 위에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를 더욱 정결하게 주님 앞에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결국 승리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피를 묻혔다고 나도 함께 피를 손에 묻히면 그 죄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메시아는 반드시 심판주로 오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 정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6절 이하에 보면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그려주는데 그 심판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여러분, 이것을 읽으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그려볼 수 있습니다. 정말 공격적인 적대자들과 힘없는 동물들이 조화를 이루며 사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본성의 변화를 기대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삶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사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순한 양처럼 사셨습니다. 당신 자신을 다 주셨습니다. 어린아이로 오셨습니다. 진리를 가르치시고 제자들의 허점과 약점들을 다 덮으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습니다. 저들이 배반할 것을 다 알고 있었죠. 가룟 유다의 배반을 예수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조용히 경고하셨습니다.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천국에서 변화된 것을 알고 기대하면 이 땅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아는 지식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그 나라에 가서 누릴 영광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그 나라에서 살아갈 모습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이 모습 이대로 천국에 가면 살 수 있겠습니까? 그곳에 가도 여전히 보기 싫은 사람이 있고 계속적인 갈등과 다툼이 일어난다면 그곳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야 그냥 안 보면 되겠지만 그곳에서는 그게 안 될 것이 아닙니까? 어디에 있어도 마음만 먹이면 볼 수 있고 찾을 수 있고 대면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어디서 오는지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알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게 되면 그러한 기대가 생깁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각장애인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 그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지팡이, 자기가 필요한 먹을 것, 안내견, 선글라스 이런 걸 구하지 않았습니다. 눈뜨기를 그는 간구했습니다. 눈뜨기를 간구했다는 것은 그는 주님을 아는 지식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아무에게나 그런 소원을 드렸겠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그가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 눈을 뜨게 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아무에게나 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믿어야 하고 바로 살아야 합니다.
제가 한국교회 목회자들과 많은 대화를 하면서 이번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거의 3분의 1의 출석자들이 떨어졌다는 얘기를 듣고 누구의 책임인가? 그건 목회자들의 책임이다. 예수를 바로 알게 하지 못한 것이 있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고 그들을 양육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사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아는 지식이 있는 사람은 코로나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무슨 코로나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아는 지식이 내 속에 분명하다면 여호수아에 빠질 이유가 없어요. 빠질 이유가. 여러분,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단체가 많지 않습니다. 저는 여호수아에 올 때마다 감동을 받습니다. 어르신들의 모습이나 또 준비하는 우리 회장님, 섬기는 모든 분들을 보면 너무 감동이에요. 아, 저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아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분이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우리도 역시 그렇게 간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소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소원이 없는 것은 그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을 축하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나 성탄절의 더 깊은 의미는 그분이 우리에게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신 사건을 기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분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분을 알 때 그분의 사랑을 알고 그분의 지혜를 알고 그분의 심판주 되심을 알 때 우리는 그분 안에서 더욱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시각장애인이 눈을 뜨는 것처럼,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처럼 그분 안에서 더 풍성하고 늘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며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가 이러한 기쁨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